아, 여기서 다시 고를 수가 있네요. 예, 고르고 모탈 레아 패슨 외국인 아이디야. 외국인 아이디. 내년 이월 십칠일 발매 예정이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Round one.
왜 에너지가 반밖에 없냐? 어, 뭐야? 어, 뭐야? 아니야, 나 로딩이 길었어. 로딩이 길었다고. 개어이없네. 야, 일로와. 와, 와. 잘한다. 사무라이 개쩐다. 날 무시하는 거냐? 어? 음, 알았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아, 아! 공격. 어, 처음으로 이겼다. 아, 네. 아, 나도 했는데. 아. 아, 우악, 아, 글쟁이님 감사드립니다. 나갔네, 쟤. 불알 한번 해보자, 불알. 이 대입니다. 음.
One.
마우스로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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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말 그대로 이거는. 야, 이씨! 샤키들아! 봤어? 이게 바로 폭주야. 다 죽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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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도와줘. 한 명 치우고. 가자, 요리하자. 어. 아, 마지막에 어떤 식으로 마무리할지 정할 수 있네. 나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아까 고수랑 연습하고 와가지고 지금 어, 쩔게 됐어.
Round three.
어, 고수랑 <laughs> 연습하고 와서 쩔었어 지금.